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리플 가격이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해 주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리플사를 대상으로 소송을 제기하게 되면서 상장 폐지 등 굉장히 많은 악재가 쏟아져 나왔고 결국 가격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반대로 비트코인은 아직 고점 부근에서 가격 조정이 아닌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으로 봤을 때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리플의 영향으로 인해 다시 암호화폐 시장이 미국 정부로부터 규제를 받게 되면서 큰 가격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만큼 손절 라인 꼭 확인하고 평소보다 집중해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비트코인과 리플 대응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오늘은 리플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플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리플사를 대상으로 증권법 위반 혐의로 소송을 제기한다는 의혹이 돌면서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같은 대형 거래소들이 리플과 선긋기를 하고 있다 등의 소식들이 나와주었고 결국 리플 가격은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해 주었습니다. 지금 시장의 반응을 보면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같은 대형 거래소들이 리플을 상장 폐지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거래소 상장 폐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사실 확인이 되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제도권에 있는 일부 디지털 자산 플랫폼의 경우 리플을 이용한 결제 및 거래 서비스를 일시 중단하게 되면서 투자자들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리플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리플 가격이 영 점 사오 달러를 이탈하게 된다면 영 점 삼 달러대로 가격 하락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직 매수하지 마시고 추세가 전환되는지 확인하실 것을 말씀드렸고 리플 매수를 추천하지 않는다고 알려드렸습니다. 결국 리플은 상승 추세로 전환되지 못하고 영 점 사오 달러의 지지가 무너지게 되면서 영 점 삼 달러대 부근으로 가격 하락이 나와 주었는데요. 일부 전문가들의 주장에 의하면 리플의 가격 하락은 누군가의 주문 실수이거나 의도적인 가격 하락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을 주봉 차트로 보게 되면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 가격 하락이 나와 주었지만 장기간 주요 지지 라인이었던 영 점 삼 달러 부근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으로 봤을 때 손절 라인 잘 정해서 진입하면 충분히 수익 실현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어, 리플 매수 타이밍에 대해 알려드리자면 총 두 개의 매수 포인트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영 점 삼 달러에 매수하는 전략입니다. 우선 지금 리플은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하락 추세 하단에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저항을 받고 다시 영 점 삼 달러 아래로 가격 하락이 나온 뒤에 이때처럼 영 점 삼 달러를 돌파해주는 자리에서 매수해서 손절 라인을 영 점 삼 달러로 정해서 투자한다면 충분히 수익 실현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영 점 삼 달러를 하향 이탈하는 자리에서 매수하는 것이 아닌 영 점 삼 달러를 이탈한 뒤에 다시 돌파해주는 자리에서 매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바로 영 점 사오 달러를 돌파해주는 자리입니다. 영 점 사오 달러의 경우 이전에 반등이 나온 주요 지지 라인이면서 하락 추세의 저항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만일 리플이 V자 반등이 나오면서 영 점 사오 달러를 돌파해줄 경우 매수로 접근해서 손절 라인도 영 점 사오 달러로 정한 뒤에 돌파 후 추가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다시 하락으로 전환될 경우 손절하시고 상승이 이어진다면 영 점 오삼 달러에 절반 매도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하는 전략으로 접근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리플의 경우 언제 또 악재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손절 라인 꼭 지키셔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일봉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블로그를 통해 알려드린 것처럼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으로 봤을 때 아직 시장은 상승 추세에 있다고 알려드렸는데요. 하지만 캔들과 이십일선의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전처럼 단기 가격 조정에 주의하셔야 되고 손절 라인 꼭 확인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를 통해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이만 이천사백 달러에서 이만 삼천사백 달러 부근에 분할 매수하실 것을 추천드렸는데요. 그래서 현재 한 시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말씀드린 분할 매수가 가능한 가격대로 하락이 나왔었고 이후 추가 상승이 나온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럴 때는 본인의 투자 스타일에 따라 단타로 접근해도 좋고 스윙 혹은 중장기 투자로 접근하는 것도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어, 개인적으로는 스윙이나 장기 투자로 접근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실제로 구독자분들도 대부분 장기 투자를 선호하시죠. 어, 그래서 지금 일봉 차트로 봤을 때 상승이 이어질 수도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블로그를 통해 알려드렸던 이만 이천사백 달러를 손절 라인으로 정한 뒤에 해당 가격대로 다시 하락이 나온다면 이 구간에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고 추가 상승을 기다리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때처럼 이만 이천사백 달러를 이탈해서 손절했지만 다시 이만 이천사백 달러 위로 반등이 나온다면 해당 지지라인을 돌파해주는 자리에서 매수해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어차피 반등이 나올 거면 뭐하러 손절하냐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 지지라인을 이탈할 때 손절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물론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등이 나오지 못할 경우 이만 팔백 달러 혹은 만 구천팔백 달러대로 꾸준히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지라인 이탈 시 손절해서 손실을 줄인 뒤에 현금을 확보하고 좀 더 낮은 가격대에서 매수하기 위해 손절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꼭 참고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네이버 블로그도 구독하셔서 매수 매도 타이밍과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